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시작하겠습니다. 귀신과 조현병이라는 4차원 생활을 해결한다는 것은 어떤 상황으로 말해야 할까요? 단도직입적으로 지금부터는 사람들이 4차원 생활에 쓰러지지 않도록 조성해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처벌하여서 사회 질서의 존재를 부각시켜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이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96%가 쓰러졌다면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99%가 쓰러집니다. 물론 4차원 생활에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을 직접적인 환경 속에서 전체적으로 집계하였을 때 그렇다는 것이지요. 가정에서 피해를 당하는 직접적인 피해의 환경이지요. 반면에 직접적인 환경 속에서 단편적으로 집계되는 4IB 종교단체는 100% 쓰러진 사람들입니다. 4IB 종교단체의 환경 속에서 이겨냈던 사람들이 없다는 것은 100%이지요. 종교단체가 4차원 생활의 삶을 집단적으로 또는 일상적으로 모두 함께 살아가는 4IB 종교단체에서 거부할 수 있는 상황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4IB 종교단체와 연관성이 작은 환경에서는 4차원 생활을 이겨내는 비율이 4%와 1%로 나온다면 4IB 종교단체와 연관성이 큰 환경에서는 4차원 생활을 이겨내는 비율은 0%가 나오지요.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하면서 4IB 종교단체와 연관성이 크고 작은 오늘날의 가정, 학교, 직장 등의 환경에서도 비율의 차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4차원 생활은 100이면 100 쓰러진다는 가장 어려운 환경이더라도 사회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주변에서는 이겨내는 상황이 낫다는 것이지요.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 등의 주변에서 4차원 생활을 이겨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한국 사회의 국가관과 국민성에서 이겨내는 것도 그런 경우이지요. 오늘날의 지구촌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이 더하고 덜하다는 가정하에서 자국사회의 국교가 존재하는 환경에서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덜할 수 있습니다. 자국사회의 국교가 사회정의를 실현하는 주변으로 자국민을 보호해주기 때문이지요. 자국사회의 국교가 4차원 생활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을 극복하고 자국민을 단합시켜 놓기 때문입니다. 물론 인간의 욕심과 탐욕은 지구촌 어디서든지 똑같기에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확산되지만 자국민을 선한 삶으로 살아가도록 오랫동안 유지하였던 사회적인 기반은 쉽게 무너질 수 없으며 자국사회가 견뎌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회는 그릇된 것으로도 타협하는 정치가 아니기 때문에 사회의 옳은 것을 지켜주는 국교의 존재가 크다고 할 수 있지요. 반면에 대한민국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로 나뉘어졌고 그릇된 정치가 한국 사회를 잠식하였기 때문에 세상 사회가 지니고 있는 국교의 환경처럼 최후의 보루가 건재하지 못합니다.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한국 사회의 상황처럼 다종교 사회는 가장 어려운 입장이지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 속에서 종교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고 4차원 생활의 개인이기주의와 집단이기주의가 다종교 사회를 쉽게 무너뜨리기에 그렇습니다. 정부와 사회가 4차원 생활을 방임하는 상황에서는 종교단체가 나서서 사회 질서를 대신한다는 것은 너무 버겁기 때문에 다종교 사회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 속에서 쉽게 무너집니다. 종교단체의 내부라도 4차원 생활의 피해를 가로막아주거나 신자와 신도의 4차원 생활의 선한 삶을 이끌 수 없어서 쉽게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요. 혹자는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외국에서도 겪었다고 하더라도 세상 사회의 선한 삶의 국교가 자국민을 이끌고 있다면 한국 사회의 환경처럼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은 아닐 겁니다. 설령 국교를 가진 세상 사회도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을 하더라도 선한 삶을 우선시하는 사회적인 기반은 전혀 다를 겁니다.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사회적으로 어쩔 수 없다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 세상 사회는 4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차지하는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보다는 국교의 선한 삶이 우선시하기에 그렇지요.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차지하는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우선시한다면 억측일까요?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람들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는 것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사회정의를 이끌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다양한 종교단체조차도 힘을 잃고 있습니다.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환경의 차이에서 세상 사회의 학교는 그래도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한국 사회의 학교는 주저앉아 있다고 한다면 한국 사회의 헤게모니적 정치는 쓸모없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미래가 주저앉아 버렸으니깐요. 오늘은 그런대로 살아가더라도 내일은 모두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사람들은 내일의 한국 사회에 존재하지 않기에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한 것은 바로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이었지요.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어났을 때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람들은 쓰러졌던 4차원 생활에 어쩔 수 없이 하도록 조장하였지요.
폐쇄적인 한국 사회에서 자신들이 쓰러졌던 4차원 생활에 어쩔 수 없이 생활하였던 경험으로 개방적인 한국 사회에서도 어쩔 수 없이 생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4차원 생활에 쓰러졌던 사람들이 21세기의 한국 사회에서 사회적으로 일탈을 시켜놓고서 개방적인 한국 사회를 만들었지요. 자신들이 어쩔 수 없이 생활하였다는 환경은 폐쇄적인 상황에서나 가능한 것이었을 뿐입니다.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4차원 생활을 한 번도 겪어본 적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 어떻게 말하였습니까? 세상 사회도 한국 사회의 환경처럼 똑같이 살아간다고 하면서 어쩔 수 없다고 하였지 않습니까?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에서 부작용과 후유증의 사회적인 폐단을 전혀 모르면서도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아간다고 말하였습니까? 4차원 생활의 선발주자는 개방적인 4차원 생활의 삶을 가로막는 것이었지요. 선발주자가 4차원 생활에 쓰러지는 것을 어쩔 수 없다고 하였다면 오늘날의 선발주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선발주자는 4차원 생활에 어쩔 수 없이 쓰러지도록 하거나 동조하고 순응하도록 방임하지는 않습니다. 비공식적인 방식이라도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는 처벌하는 것이지요. 그래야만 자국사회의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자리잡거나 굳어지지 않습니다. 자국사회의 개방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에 100% 쓰러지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게 되었다면 선발주자는 선진시민의식의 선진국은 될 수 없었겠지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회이든 세상 사회이든 가로막고서 사회 질서를 회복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인하여 한국민의 다수인 비사차원 생활자가 들어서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가 4차원 생활의 일탈은 세상 사회보다도 좋지 않다는 환경을 절실하게 깨닫기는커녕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는 비상계엄으로 한국민이 심각하게 대립하는 상황 속에서 4차원 생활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은 사회적인 번아웃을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사회 질서를 유지시키고 한국민을 단합시키는 여건이 전혀 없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